오늘의 말씀 다니엘서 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임금님, 임금님이 잠자리에 드셔서 앞날의 일을 생각하고 계실 때 비밀을 밝히시는 분께서 임금님께 앞으로 일어날 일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저에게 이 비밀을 드러내신 것은 제가 다른 사람보다 지혜가 더 있어서가 아니라 임금님께 그 꿈을 해몽해드려서 임금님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들을 임금님께서 아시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임금님, 임금님은 어떤 거대한 신상을 보셨습니다. 그 신상이 임금님 앞에 서 있는데 그것은 크고 그 빛이 아주 찬란하며 그 모습이 무시무시하였습니다. 그 신상의 머리는 순금이고 가슴과 팔은 은이고 배와 넓적다리는 놋쇠이고 그 무릎 아래는 쇠이고 발은 일부는 쇠이고 일부는 진흙이었습니다. 또 임금님이 보고 계시는 동안에 아무도 돌을 떠내지 않았는데 돌 하나가 난데없이 날아들어와서 쇠와 진흙으로 된 그 신상의 발을 쳐서 부서뜨렸습니다. 그때 쇠와 진흙과 놋쇠와 은과 금이 다 부서졌으며 여름 타작 마당에 겨와 같이 바람에 날려가서 흔적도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신상을 친 돌은 큰 산이 되어 온 땅에 가득 찼습니다. 이것이 그 꿈인데 우리가 그것을 풀이하여 임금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임금님, 임금님은 왕들 가운데서도 으뜸가는 왕이십니다. 하늘의 하나님께서 임금님께 나라와 권세와 힘과 영광을 주셨습니다. 사람과 들의 짐승과 공중의 새를 그들이 어디에 있던지 임금님의 손에 넘겨주시고 이 모두를 다스리는 통치자로 세우셨습니다. 임금님은 바로 그 금으로 된 머리십니다. 임금님 뒤에는 임금님의 나라보다 못한 나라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 뒤에 놋으로 된 셋째 나라가 온 땅을 다스릴 것입니다. 넷째 나라는 쇠처럼 강할 것입니다. 쇠는 모든 것을 으깨고 박살냅니다. 쇠가 모든 것을 부서뜨리는 것처럼 그 나라는 문 나라를 으깨고 부서뜨릴 것입니다. 임금님이 보신 발과 발가락의 일부는 토기장이의 진흙이고 일부는 쇠였던 것 같이 그 나라는 나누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임금님이 진흙과 쇠가 함께 있는 것을 보신 것 같이 그 나라는 쇠처럼 강한 면도 있을 것입니다. 그 발가락의 일부가 쇠이고 일부가 진흙인 것 같이 그 나라의 일부는 강하고 일부는 쉽게 부서질 것입니다.
임금님께서 진흙과 쇠가 함께 있는 것을 보신 것 같이 그들이 다른 인종과 함께 살 것이지만 쇠와 진흙이 서로 결합되지 못하는 것처럼 그들이 결합되지 못할 것입니다. 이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실 터인데 그 나라는 영원히 망하지 않을 것이며 다른 백성에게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 나라가 도리어 다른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입니다. 아무도 돌을 떠내지 않았는데 돌 하나가 난데없이 날아들어와서 쇠와 놋쇠와 진흙과 은과 금을 으깨는 것을 임금님이 보신 것은 위대하신 하나님이 앞으로 일어날 일을 임금님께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 꿈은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고 이 해몽도 틀림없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서 다니엘에게 절하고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도록 명령하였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였다. 그대들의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 가운데서 으뜸가는 신이시요 모든 왕 가운데서 으뜸가는 군주이시다. 그대가 이 비밀을 드러낼 수 있었으니 과연 그대의 하나님은 비밀을 드러내는 분이시다. 왕은 다니엘의 지위를 높이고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바빌론 지역의 통치자와 바빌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으로 삼았다. 또 왕은 다니엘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빌론 지방의 일을 맡아서 다스리게 하였다. 다니엘은 왕의 궁전에 머물렀다.
미드나잇 인 파리라는 영화는 과거 파리의 문화적 황금시대를 동경하는 한 작가가 우연히 시간여행을 하는 차에 올라타고 자기가 동경하던 시대로 돌아가 유명한 작가들을 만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는 그 시대의 사람들도 과거를 황금기로 동경하고 있음을 목격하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사는 시대에 가치를 두기보다는 과거를 그리워하며 황금 시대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역사는 언제나 새로운 나라와 문명으로 이어져 왔고 하나님도 과거가 아닌 미래를 향한 당신의 비전을 계시하십니다. 하나님은 과거의 영광에 집착치 말고 당신이 세우실 새로운 나라에 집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이 꿈에서 순금머리, 은으로 된 가슴과 두 팔, 놋으로 된 배와 넓적다리, 쇠로 된 종아리와 쇠와 진흙이 섞인 발과 발가락으로 만들어진 큰 신상이 날아온 돌에 묻어지고 그 돌이 태산을 이루어 가득하게 된 것을 보았으며 신상의 각 부분은 바벨론으로부터 이어지는 나라들이고 마지막에는 큰 돌이 세상의 나라들을 무너뜨리고 하늘에 하나님이 세우시는 영원한 나라가 되어 남게 된다는 의미라고 해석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왕에게 이것을 알게 하신 것이라고 전했고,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다니엘을 높여 온 지방을 다스리는 모든 지혜자의 어른으로 삼았습니다. 다니엘서에 기록된 꿈과 예언들은 세대주의자들이 역사를 설명하는 데에 자주 설명됩니다. 그들은 신상의 각 부위들이 역사 속의 어느 나라를 의미한다는 것을 해석하는 데 집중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바벨론을 비롯한 당대에 번성했던 모든 나라가 반드시 멸망하고 다음 시대로 이어지는 것은 역사 속에서 반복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당신의 계획에 따라 사람의 나라들을 모두 멸하시고 손대지 않은 뜨인 돌로 세상의 모든 권세와 기존의 질서를 무너뜨리시고 영원히 무너지지 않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입니다. 각 시대를 표현하는 부위들이 각각 금, 은, 동, 철과 흙으로 이루어진 것을 바탕으로 어느 시대가 더 빛나는 시대였다고 말하는 것은 의미 없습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빛나는 시대로 기억해도 결국은 사람이 세운 우상과 같은 세상 나라의 전통과 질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질서 앞에서 부서져 여름 타작마당의 겨와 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 간 곳 없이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전통과 질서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반석이신 그리스도를 통해 새롭게 세워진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세워가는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것이 주께서 우리에게 역사를 알게 하시고 미래를 알게 하신 이유입니다.